어느 날 한 제자가 부처님께 찾아와 고민을 털어놓았습니다. 부처님, 저는 많은 사람을 만나고 이야기를 나누지만 가까운 사람들과의 관계가 오히려 더 어렵습니다. 특히 가족과 대화할 때 서로 오해가 생기고 작은 말 한마디에도 상처를 주고받습니다. 어떻게 하면 서로를 더 이해하고 다투지 않을 수 있을까요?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미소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말에는 큰 힘이 있다. 따뜻한 말 한마디는 얼어붙은 마음을 녹이고 거친 말 한마디는 작은 불씨도 크게 키운다. 그러니 말을 조심하고 소통의 본질을 깨닫는 것이 중요하다. 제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다시 여쭈었습니다. 그렇다면 부처님께서 말씀하시는 소통의 본질은 무엇입니까? 부처님께서는 깊은 눈빛으로 제자를 바라보며 말씀하셨습니다. 소통이란 상대를 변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이해하는 과정이다. 자신의 말이 상대에게 어떻게 들릴지를 생각하고 상대의 말이 왜 나에게 그렇게 들리는지를 살펴야 한다. 이것을 깨닫는다면 너의 관계는 한층 더 평온해질 것이다. 오늘 우리는 좋은 관계를 만드는 소통의 비밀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왜 가까운 사람들과 소통이 어려운지, 그리고 부처님의 가르침 속에서 진정한 소통이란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인간관계에서 불필요한 갈등을 줄이고 더 따뜻한 관계를 맺을 수 있는 지혜를 얻게 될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소통의 핵심 원리를 함께 배워보겠습니다. 제자가 부처님께 여쭈었습니다. 부처님, 많은 사람들은 말을 잘하는 것이 소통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는 말을 하면 할수록 오히려 관계가 멀어지는 것 같습니다. 제 말이 왜 상대를 상처 입히고 오해를 부르는 걸까요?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미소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소통이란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가 듣고 싶은 말을 알아차리는 것이니라. 말에는 힘이 있고 그 힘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사람을 살릴 수도 관계를 멀어지게 할 수도 있다. 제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다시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부처님께서 말씀하시는 좋은 소통이란 무엇입니까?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강가를 바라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흐르는 강물은 자연스럽게 바위를 감싸고 흘러가지만 거센 폭포는 바위를 부수고 상처를 낸다. 너의 말이 강물처럼 부드럽고 따뜻하면 사람들의 마음에 스며들 것이고 너의 말이 폭포처럼 거칠고 강하면 상대방을 다치게 할 것이다. 제자는 깨달음을 얻고 부처님께 합장하며 말했습니다. 부처님, 이제 알겠습니다. 소통이란 상대를 바꾸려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이해하는 과정이라는 것을요. 부처님께서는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 말에는 힘이 있으니 그 힘을 바르게 사용하는 것이 중요하느니라. 일. 부처님의 가르침. 말에는 힘이 있다. 부처님께서는 한마디의 말이 천냥 빚을 갚는다고 하셨습니다. 이 말은 작은 말 한마디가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는 뜻입니다. 좋은 말 한마디가 사람을 살립니다. 나쁜 말 한마디가 관계를 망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무심코 던진 말이 상대방의 마음에 씨앗이 되어 좋은 열매를 맺을 수도 가시가 되어 상처를 줄 수도 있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 소통은 상대를 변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이해하는 과정이다. 많은 사람들이 소통을 상대방을 설득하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소통은 나의 생각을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의 마음을 이해하는 것에서 시작된다고 가르치셨습니다. 좋은 관계를 만들고 싶다면 상대방이 듣고 싶은 말, 상대방이 이해할 수 있는 방식으로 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나쁜 소통과 좋은 소통의 차이. 부처님께서는 말을 할 때 먼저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아라라고 하셨습니다. 같은 말을 하더라도 어떤 태도로 말하느냐에 따라 관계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나쁜 소통의 예시. 상대방의 말을 끊고 내 이야기만 한다. 그건 아니야. 내가 말하는 게 맞아. 내가 다 겪어봤어. 너보다 내가 더 잘 알아. 비난하고 지적하며 상대방을 가르치려 한다. 넌 왜 그렇게 했어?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잖아. 내가 말했잖아. 내 말대로 했으면 이런 일 없었을 거야. 상대방의 감정을 고려하지 않고 감정적으로 반응한다. 너는 왜 맨날 그렇게 예민해? 그냥 참으면 되잖아. 뭘 그렇게 힘들다고 그래? 상대가 말할 때 듣지 않고 반응할 준비만 한다. 상대방이 이야기할 때 끝까지 듣지도 않고 바로 반박할 말을 준비하는 것. 그러니까 내가 틀렸다는 거야. 내가 말했잖아. 이런 태도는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고 소통을 막는 원인이 됩니다. 내가 말을 하기 전에 상대방이 어떤 감정인지 먼저 살피는 것이 중요합니다.
좋은 소통의 방법. 상대방의 말을 끝까지 듣고 감정을 공감한다. 그래서 내가 그렇게 느낀 거구나. 그럴 수도 있겠네. 너의 입장에서 보니까 이해가 된다. 판단하기 전에 이해하려고 노력한다. 왜 그랬어? 대신 내가 그렇게 생각한 이유가 있겠지? 너 때문이야. 대신 어떤 상황이었는지 알고 싶어. 상대방의 입장에서 한 번 더 생각하고 말한다. 이 말을 하면 상대방이 어떻게 느낄까? 이 말을 듣고 상대가 기분이 나쁘지 않을까? 좋은 소통이란 나의 의견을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이 이해할 수 있는 방식으로 말하는 것입니다. 삼. 부처님의 말씀. 소통은 듣는 것에서 시작된다. 부처님께서는 경청은 가장 큰 자비라고 하셨습니다. 즉, 상대의 말을 끝까지 듣고 그 사람의 감정을 온전히 이해하려는 것이 진정한 소통의 시작이라는 뜻입니다. 말을 하는 것보다 듣는 것이 더 중요하다. 상대방을 변화시키려 하기 전에 그 사람이 왜 그렇게 말하는지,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는지를 이해해야 한다. 경청하는 것이야말로 가장 강력한 소통의 방법이다. 부처님의 가르침 말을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잘 듣는 사람이 관계를 변화시킨다. 상대방이 말을 할 때 끝까지 듣고 중간에 끊지 않기. 상대의 감정을 인정하고 공감의 말을 먼저 하기. 반박하기 전에 먼저 한 템포 쉬고 이해하려 노력하기. 제자가 부처님께 여쭈었습니다. 부처님, 어떤 사람과 이야기하면 마음이 편안하고 어떤 사람과 이야기하면 힘이 듭니다. 왜 그런 걸까요? 부처님께서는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편안한 사람은 너의 말을 끝까지 듣고 너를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사람이니라. 반대로 마음이 힘든 사람은 자신의 말만 하고 너를 가르치려고 하는 사람이니라. 진정한 소통이란 듣는 것에서 시작되느니라. 제자는 깊이 깨닫고 부처님께 합장하며 말했습니다. 부처님, 이제 알겠습니다. 소통은 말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을 이해하려는 마음에서 시작된다는 것을요. 부처님께서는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 듣는 것이 곧 자비요. 이해하는 것이 곧 소통이니라. 이제 우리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소통의 핵심을 배웠습니다. 말에는 힘이 있으니 신중해야 합니다. 나쁜 소통과 좋은 소통을 구별해야 합니다. 진정한 소통은 듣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다음은 실생활에서 소통을 잘하는 세 가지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실생활에서 소통을 잘하는 세 가지 방법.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말이란 참으로 신기한 것이니라.
한마디의 말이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한마디의 말이 사람을 죽이기도 하느니라. 사람들은 흔히 소통을 잘한다는 것을 말을 잘한다는 것과 동일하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진정한 소통은 말이 아니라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소통을 잘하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상대방의 감정을 인정하고 말을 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하는 습관을 기르는 것입니다. 이제부터 부처님의 가르침을 바탕으로 실생활에서 실천할 수 있는 소통의 세 가지 핵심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일. 상대방의 감정을 먼저 인정해주기. 부처님께서는 상대방의 감정을 인정해주는 것이 곧 자비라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누군가가 화를 내거나 감정적으로 말할 때 즉시 반응하고 변명하거나 맞서 싸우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상대의 감정을 먼저 인정해주는 것이야말로 소통의 가장 중요한 시작점입니다. 그럴 수도 있겠구나. 내가 그렇게 느꼈구나. 많이 힘들었겠다. 이 짧은 한마디가 상대방의 마음을 열고 불필요한 갈등을 줄이는 강력한 힘을 가집니다. 부처님의 가르침, 감정을 먼저 이해해야 한다. 한 제자가 부처님께 여쭈었습니다. 부처님, 저는 가까운 사람들과 자주 다툽니다. 저는 그들에게 맞는 조언을 해주고 올바른 길을 알려주려 하는데 왜 제 말이 그들에게 상처가 되는 걸까요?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연못에 돌을 던졌을 때 그 돌이 연못을 맑게 하였느냐? 아니면 물결을 일으켜 더 흐리게 하였느냐? 제자는 고개를 숙이며 대답했습니다. 물을 더 흐리게 하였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 상대가 화를 낼 때 그 감정을 먼저 이해하지 않고 맞서면 물결이 더욱 거세지는 것과 같으니라. 감정을 먼저 인정하면 연못은 다시 맑아지느니라. 상대방이 화를 내거나 슬퍼할 때 왜 그래? 라고 묻기보다 많이 속상했겠구나 라고 말하기. 내가 틀렸어 라고 하기보다 내 입장에서 보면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다라고 말하기. 상대의 감정을 먼저 인정하면 소통은 훨씬 부드러워지고 따뜻해질 수 있습니다. 이 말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하기. 부처님께서는 해야 할 말인지 하지 말아야 할 말인지 세 번 생각하라고 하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감정적으로 말하고 난 뒤 후회하는 경험을 합니다. 특히 화가 났을 때는 자신도 모르게 상처 주는 말을 하거나 상대의 말을 듣지도 않고 반박하려고만 할 때가 많습니다.
이 말이 상대방에게 도움이 될까? 감정을 상하게 하지 않을까? 내 감정 때문에 하는 말은 아닐까? 이 세 가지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지는 습관을 가지면 불필요한 갈등을 줄이고 말로 인해 생기는 오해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 신중한 말 한마디의 중요성. 어느 날 한 제자가 부처님께 찾아와 화를 내며 말했습니다. 부처님, 저는 친구와 크게 다퉜습니다. 그 친구는 저에게 상처 주는 말을 했고 저도 화가 나서 그 사람에게 더 심한 말을 퍼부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니 후회가 됩니다. 이미 해버린 말 어떻게 해야 합니까? 부처님께서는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산에서 돌을 던진 적이 있느냐? 제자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부처님. 그러면 던진 돌을 다시 주워올 수 있겠느냐? 제자는 머뭇거리며 대답했습니다. 아닙니다, 부처님. 이미 던진 돌은 다시 주울 수 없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 말도 그러하니라. 한 번 내뱉은 말은 다시 주워 담을 수 없느니라. 그러니 말하기 전에 세 번 생각해야 한다. 우리가 말할 때 이 말이 상대방의 가슴에 돌처럼 떨어지지 않을까? 이 한 번의 생각이 소통을 바꿀 수 있습니다. 대화의 목적을 이기는 것이 아니라 이해하는 것으로 바꾸기. 많은 사람들이 대화에서 자신이 옳다는 것을 증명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대화는 누가 이기느냐를 결정하는 싸움이 아니라 서로를 얼마나 이해하느냐를 배우는 과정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지혜로운 사람은 자신의 생각을 강요하지 않는다. 대신 상대방을 이해하고 받아들인다. 고 하셨습니다. 좋은 소통을 위해 이렇게 말해보세요. 내가 맞다 대신 내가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가 있을 거야. 너는 틀렸어. 대신 너는 그렇게 볼 수도 있겠구나. 이렇게 해야 해 대신 내 생각은 어떠니? 부처님의 가르침, 서로를 이해하는 것이 곧 지혜이다. 어느 날 두 제자가 부처님께 찾아와 서로를 향해 다투었습니다. 부처님, 이 사람이 잘못된 의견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닙니다, 부처님. 이 사람이야말로 완전히 틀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두 제자를 조용히 바라보시며 바닥에 조그마한 돌을 놓으셨습니다. 이 돌이 내 쪽에서 보면 어떤 모양이더냐? 첫 번째 제자가 대답했습니다. 둥근 원 모양입니다, 부처님. 부처님께서는 다른 제자에게 물었습니다. 너는 이 돌이 어떻게 보이느냐? 두 번째 제자가 대답했습니다. 길쭉한 타원형입니다, 부처님. 두 제자는 서로를 바라보며 당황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같은 돌도 보는 위치에 따라 다르게 보이느니라. 너희가 보고 있는 것이 서로 다를 뿐 누구도 완전히 틀린 것이 아니니라. 그러니 대화에서 이기려고 하지 말고 서로를 이해하려 노력하는 것이 지혜이니라. 우리는 모두 각자의 시선에서 세상을 바라봅니다. 소통을 잘하는 사람은 이기려고 하는 사람이 아니라 이해하려는 사람입니다. 이제 우리는 실생활에서 적용할 수 있는 소통의 세 가지 방법을 배웠습니다. 다시 한번 반복해 보겠습니다. 상대방의 감정을 먼저 인정하기. 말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하기. 대화의 목적을 이기는 것이 아니라 이해하는 것으로 바꾸기. 이 세 가지만 실천해도 여러분의 소통 방식이 훨씬 부드러워지고 더 따뜻한 관계를 맺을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은 소통을 지속적으로 잘하기 위한 실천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대화의 목적을 이기는 것이 아니라 이해하는 것으로 바꾸기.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진정한 지혜는 자신의 생각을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마음을 헤아리고 받아들이는 데 있느니라. 많은 사람들이 대화를 할 때 이기려고 합니다. 자신이 옳다는 것을 증명하고 상대방을 논리적으로 설득해야 소통이 성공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소통의 목적은 이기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소통이란 논쟁에서 승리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입장에서 세상을 바라볼 수 있는 열린 마음을 가지는 것입니다. 좋은 소통을 위해 이렇게 바꿔보세요. 내가 맞다 대신 내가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가 있을 거야. 너는 틀렸어. 대신 너는 그렇게 볼 수도 있겠구나. 이렇게 해야 해 대신 내 생각은 어떠니? 소통이 어려운 이유는 우리가 대화를 할 때 자신의 관점에서만 세상을 보기 때문입니다. 좋은 소통을 위해서는 이렇게 해보세요. 상대방의 의견을 끝까지 들어본다. 그럴 수도 있겠구나 라고 한 번 더 생각한다. 상대방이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먼저 이해하려 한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강한 사람이 이기는 것이 아니라 이해하는 사람이 결국 모든 것을 얻느니라. 상대방을 이기려고 하지 말고 상대방을 변화시키려고 하지 말고 상대방의 마음을 이해하는 사람이 되면 진정한 소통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다음은 소통을 지속적으로 잘하기 위한 실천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소통을 지속적으로 잘하는 실천 방법. 지금까지 우리는 소통을 잘하는 세 가지 핵심 방법을 배웠습니다. 하지만 소통은 한 번 배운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연습하고 실천해야 더 나아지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은 길들여야 하느니라. 길들이지 않은 말과 감정은 들판의 거친 바람처럼 사람을 다치게 하느니라. 소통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르게 소통하는 법을 꾸준히 실천하면 우리의 말과 행동이 부드러워지고 사람들과의 관계도 더욱 편안해질 것입니다. 이제부터 소통을 지속적으로 잘하기 위한 세 가지 실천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 하루에 한 번 상대방의 감정을 공감하는 연습하기. 매일 한 사람에게 공감하는 말 한마디를 해보세요. 가족에게 오늘 하루 어땠어? 라고 물어보고, 동료에게 요즘 많이 바쁘지? 라고 관심을 가져보고, 친구에게 네가 그때 힘들었겠다라고 말해보세요. 이런 작은 한마디가 상대방에게 깊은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말 습관이 생기면 자연스럽게 좋은 소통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 말하기보다 듣기를 먼저 실천하기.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은 입이 하나요, 귀가 둘이니 듣기를 말하기보다 두 배 더 해야 하느니라. 하루 동안 대화할 때 상대방의 말을 끝까지 들어보세요. 상대가 말하는 동안 반박할 생각을 하기보다 이해하려 노력하세요. 상대의 말을 듣고 그럴 수도 있겠네 라고 한 번이라도 생각해 보세요. 듣는 것이 익숙해지면 자연스럽게 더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누게 됩니다. 삼. 화가 났을 때는 멈춤의 순간을 갖기. 소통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않는 것입니다. 상대가 나에게 기분 나쁜 말을 했을 때, 내 생각과 다르게 이야기할 때, 억울한 말을 들었을 때 즉시 반응하지 않고 잠시 멈추는 습관을 가져보세요. 부처님께서는 화를 다스리는 사람이 진정한 승리자라고 하셨습니다. 순간적인 감정으로 말하면 오해와 상처가 쌓이지만 한 박자 쉬고 말하면 더 좋은 방향으로 대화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내가 이 말을 지금 해야 할까? 내가 화가 나서 감정적으로 반응하는 것은 아닐까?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세요. 이 한 번의 생각이 소통을 더 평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소통의 본질을 배웠습니다. 말에는 힘이 있으니 신중해야 합니다. 나쁜 소통과 좋은 소통을 구별해야 합니다. 진정한 소통은 듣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대화에서 이기려고 하지 말고 서로를 이해하려 해야 합니다. 이제부터라도 소통의 작은 실천을 시작해보세요. 소통이 바뀌면 여러분의 관계도 바뀌고 삶도 더 평온해질 것입니다.
여러분은 소통을 잘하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하고 계신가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부처님의 가르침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